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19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사울은 자기의 아들 요나단과 자기의 모든 신하들이 듣는 데서 다윗을 죽이겠다고 말하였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다윗을 매우 좋아하고 있었으므로 다윗에게 이것을 귀띔하여 주었다. 나의 아버지 사울이 자네를 죽이려 하니 나의 말을 듣게. 자네는 내일 아침 일찍 몸을 피하여 외진 곳으로 가서 숨어 있게. 자네가 숨어 있는 들로 아버지를 모시고 나가서 내가 아버지 곁에 붙어 다니다가 기회를 보아 자네 일을 아버지께 여쭈어 보고 거기에서 있었던 일을 내가 곧 자네에게 알려주겠네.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 앞에서 다윗의 좋은 점들을 이야기하였다. 그는 사울에게 말하였다. 아버지께서는 아버지의 신하 다윗을 해치려고 하십니다만 이런 죄를 지으시면 안 됩니다. 다윗은 아버지께 죄를 지은 일이 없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아버지를 도와서 아주 좋은 일들만 했습니다. 그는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블레셋 장군을 쳐 죽였고, 그래서 주님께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큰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도 그것을 직접 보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무엇 때문에 이유도 없이 다윗을 죽여 죄 없는 피를 흘려 죄를 지으려고 하십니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였다. 그래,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마 내가 결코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다가 이 모든 일을 알려주고 나서 다윗을 사울에게 데리고 가서 전처럼 왕을 모시게 하였다. 또 전쟁이 일어나니 다윗은 출전하여 블레셋 사람들과 싸웠다. 다윗이 그들을 쳐서 크게 무찌르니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 앞에서 도망쳤다. 그런데 사울이 창을 들고 궁중에 앉아 있을 때에 주님께서 보내신 악한 영이 또 사울을 강하게 사로잡았다. 다윗이 수금을 타고 있는데 사울이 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고 하였다. 다윗이 사울 앞에서 피하였으므로 창만 벽에 박혔다. 다윗은 도망하여 목숨을 건졌다. 바로 그날 밤에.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함께 격려하고 위로하며 힘이 될 수 있는, 서로 믿음 안에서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서로의 동역자가 되기 위해서는 사랑하는 마음, 섬김의 마음, 겸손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사랑과 섬김과 겸손이 없으면 우리는 서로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나는 사랑과 섬김과 겸손의 마음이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며 힘이 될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안에 사랑과 섬김과 겸손의 마음을 주셔서 누구나 품을 수 있을 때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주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가게 하여 주옵소서.